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레벨은 995레벨 Reality Aligned House입니다. 이 레벨은 준 유클리드 공간이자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정렬되어 있는 집들이 있는 레벨입니다. 995레벨은 많은 수의 집들과 작동하지 않는 가전제품으로 가득 차 있는 도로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를 벗어나 레벨을 탈출하려는 시도는 레벨 자체의 기하학적인 구조로 인해 불가능합니다. 레벨은 원통형 구조로 되어 있어 도로를 벗어나 계속 걷는다면 언젠가는 다시 원래 시작했던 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많은 집들 앞에는 수많은 자동차들이 있는데 주요 부품들이 없어서 실제로 작동하지는 않고 몇몇 자동차 내부에서 소모성 부품들을 찾을 수 있지만 작동 여부는 알 수 없습니다. 또한 대부분 부서져 있거나 다른 관련 없는 물건들과 모호하게 합쳐져 이상한 모습들을 하고 있죠. 화면의 영상에서 알 수 있듯 한 사람 혹은 한 업체에서 시공한 것처럼 외관과 사용된 재료가 동일한 집들이 있는데 이 현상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레벨에서 발생되는 특정 공간 왜곡이 원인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많은 집들과 다르게 생긴 집과 상호작용을 시도한다면 일시적으로 환경이나 공간이 왜곡되며 이는 일반적인 인간에게는 크게 위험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현상이 일어나면 위치가 잘못된 건물들과 뒤틀리고 색다른 건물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대기에서 발산되는 빛은 밝음과 어둠 그 사이를 불규칙적으로 오갑니다. 이 현상은 레벨에서 발생하는 생물학적 및 무생물 변칙이 주 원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레벨 995에서 사망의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만 이론상 원인일 뿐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습니다. 왜곡된 건물과 상호작용을 한 연구팀과 생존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프론트룸과 레벨 995 사이에 알 수 없지만 확실한 연관성이 있다고 합니다. 익명의 연구원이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결과를 얻었고 그 결과는 솔직하게 말하면 꽤 충격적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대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견한 것은 레벨 995의 이 특별한 숙소가 당황스러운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이 공간 왜곡의 잠재적인 결과를 알고 왜 이것들과 상호작용하기로 결정했는지 물었을 때 우리가 알아낸 것은 이 집들이 프론트룸에 있는 그들의 집과 똑같은 복제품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레벨 995와 현실 사이의 어떤 상관관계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 프론트룸의 건물도 백룸과 공존하며 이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이러한 결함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한 합리적인 설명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와 상호작용하려고 노력하고 두 현실 사이의 융합을 시도합니다. 문제는 백룸과 프론트룸이 어떤 방식으로든 관련되어 있는지 여부입니다. 현재 레벨 내 생존자 그룹이나 전초기지에 대한 보고는 없으며 레벨 9에서 잠겨있는 집을 뚫고 들어가면 이 레벨로 올 수 있고 레벨 995 내에서 파란색으로 칠해진 집으로 들어가면 레벨 63으로 연결된다고 합니다. 현실 세계와 확실한 연관성을 보이지만 그것이 백룸과 현실 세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는 굉장히 독특한 레벨인데요. 만약 이것이 밝혀진다면 백룸을 가볼 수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들께서 보고 싶은 레벨 또는 궁금한 entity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